트럼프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 암호화폐 긴장감이 고조된 이후 많은 코인들의 가격대가 횡보하고 조정을 받으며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바이누는 이 난관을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많은 투자 전문가들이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가지 시바이누에게는 호재거리가 남아있지만 근래 들어서 가장 큰 호재는 아마 유에이이와의 신규 파트너십 체결일 것입니다. 유에이이는 아랍에미리트라는 뜻인데 페르시아만 남쪽에 있는 연방국가입니다. 무려 나라랑 파트너십을 맺은 것인데요. 암호화폐 전문 매체 디파이언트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아부다비, 두바이를 포함한 일곱 개 토호국의 인프라 프로젝트를 통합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시바이누 오에스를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단순히 인프라적인 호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바이누의 고래들도 시바이누의 미래 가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차트는 시바이누의 가격과 고래들의 매집량을 시각화한 차트입니다. 보시면 시바이누의 가격이 떨어질 때 고래들은 압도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세력들도 알고 있는 것이죠. 시바이누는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을요. 그렇다면 우리도 이에 질 수 없겠죠. 시바이누의 찬란한 미래와 그 미래를 잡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할 텐데 그 부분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일확천금을 꿈꾸며 로또 복권을 삽니다. 나도 인생 역전, 신분 상승했다는 그 행운의 주인공들처럼 수억, 수십억, 수백억의 주인이 되고 싶은데 이건 뭐 완전히 하늘의 별을 따오라는 이야기와 확률이 비슷합니다. 로또에 당첨될 확률은 팔백십육만 분의 일이죠. 충분히 수긍할 만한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주식이나 코인 투자는 어떻습니까? 만 원을 투자했는데 수억을 벌었다. 십만 원을 넣었는데 수십, 수백억을 벌었다. 소액의 투자금으로 한국 부자 십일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 모든 게 실제 일어난 일들인데 왜 나는 백만 원 버는 것조차 이렇게 힘겹고 모든 게 헷갈리고 어렵고 이게 맞나 싶은 의문이 들기도 하죠. 투자로 돈 버는 거 진짜 확실해? 결국은 다 실체도 없는 사기야. 그냥 월급 착실히 모아서 노후나 준비하자. 이대로 포기하시겠습니까? 매일 같은 일상 반복하면서 월에 삼사백만 원 버는 일반 직장인의 삶에 만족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로 돈을 못 버는 이유는 비트코인이 흔들려서도 아니고 자본금이 모자라서도 아닙니다. 수억, 수십억의 목돈을 만들어줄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큰 수익을 못 보는 겁니다. 당장 내 귀한 돈 십만 원을 투자해서 일억을 벌어다 주는 코인을 미리 알고 있다면 일억을 버는 그 시간 충분히 버틸 수 있겠죠.
하지만 결말을 모르면 어떻습니까? 보석을 알아보지 못하고 불안해서 적당히 수익 내고 팔아버리죠. 그리고 그 수익금으로 개똥보다 못한 잡종목에 투자해서 물립니다. 이게 기존 개미 투자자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반복하는 투자 패턴이죠. 비트코인이 다시 하락할 것이다. 불장 오기 전에 분명 폭락장에 올 것이니 기다렸다 그 기회를 잡아야 된다. 이런 영상들 최근에 많이 보셨죠? 결과 어떻습니까? 현재 기준으로 일억을 훨씬 웃돌게 올라가 버렸네요. 당장 지난 제 방송에서 오천만 원일 때도 저는 오를 거니까 종목들 빠르게 잡아서 포트폴리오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수십 번 강조했는데 불안했던 분들은 하락을 기다리다 결국 아무것도 못 잡고 손가락만 빨고 있는 사태가 벌어졌죠. 제 말 틀립니까? 코인이든 주식이든 제가 유일하게 믿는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누구나 바라는 고점에 도달하는 것도 확률은 희박하지만 누구나 바라는 저점도 절대 오지 않는다. 떨어진다. 현금 보유하고 관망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맞아떨어지면 똑똑한 척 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나는 뭔가 다른 척, 깨어있는 척 하면서 지금도 입장을 고수하는 자칭 전문가 유튜버들 많은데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 반감기에 홍콩 이티에프 승인 임박, 미국과 중국의 코인 시장 패권 싸움의 본격적인 시작, 비트코인을 포함한 코인들 자체가 다시는 서민들이 쳐다보지 못할 가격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시동 거는 시기입니다. 그래요. 비트코인 구천만 원을 넘겼죠. 일억도 넘겼습니다. 알트코인들 잡기는 늦었다고 생각 들고 불안하지만 한편으로는 뭐라도 잡아야 될 것 같고 생각이 복잡하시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전세계 전문가들이 가장 집중하고 기관들이 수조 원의 자금을 쏟아붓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테마들을 알려드리면서 그 테마에 연관되어 적게는 수십 배, 최대 수백, 수천 배까지 올려줄 신흥부자 탄생의 밑거름이 될 코인들 아낌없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시고 단 일 초도 거를 게 없는 진수성찬 방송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최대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며 투심이 격하게 위축되었던 이천이십삼 년 초 정확히 일 년 전 비트코인 가격은 삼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미국 현물 이티에프 승인 요청으로 그 기대감에 하락할 거라는 방구석 전문가들의 평가와는 전혀 다르게 오천만 원을 뚫고 육천만 원을 넘겼었던 이천이십삼 년 말 전문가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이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선반영이다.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 이천구백만 원까지도 하락이 열려있다면서 온갖 깨어있는 사람인 척 찍어내는 영상들 난무했는데 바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현재 이티에프 승인 이후 블랙록을 포함한 전세계 금융기관 자금의 투자가 이어지면서 구천만 원을 순식간에 뚫어버리는 기이한 광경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상조차 못했던 개미 투자자들은 현금을 보유만 하고 있었던 본인들의 조심스러움에 다시금 후회를 하게 되는 현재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죠. 시장 흐름과 세계 기관들의 자금에 조금만 관심이 있었어도 분명 겁을 먹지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생각하며 포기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기고 있는 현재 아직 우리 개미들에게 충분히 큰 수익을 안겨줄 먹거리들이 남아있다는 걸 정확히 알려드리기 위해 제작되었기 때문이죠. 코인으로 너무 많은 돈을 벌어 아무리 써도 티가 나지 않을 정도로 주체할 수 없이 강남클럽에서 하룻밤에 뭐 일억, 이억을 썼다니 백억대의 호화 빌라에 슈퍼카만 다섯 대를 샀다는 일이 현실로 일어난 일들이지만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인생 역전의 부를 가져다준 코인 투자 시장, 정말 마지막 기회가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잘 따라오시면 어떤 테마와 어떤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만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수십, 수백 배의 수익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모든 종목들을 자료와 함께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끝나기 전에 필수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되는 테마 다섯 가지부터 먼저 큰 틀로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웹 삼 점 영부터 중국, 에이아이 테마, 밈코인, 그리고 비알씨 이십이 되겠는데 현재 비트코인이 치고 올라가는 속도가 무척 빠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일부 비알씨 이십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이라 불리는 비알씨 이십 테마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위한 실험적인 대체 가능 토큰 표준으로 도모라는 익명의 on-chain 분석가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탄생시킨 생태계입니다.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 토큰에서 영감을 받아 나타나게 된 토큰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 테마의 초창기, 즉 갓 태어난 무궁무진 잠재력의 미래성을 지닌 생태계의 탄생이기 때문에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강력한 기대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비알씨 이십에서 주목해야 되는 종목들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레이어 투 대표이자 오디널스 르네상스의 대표주 스택스 있습니다. 삼백 원 부근에서 출발해 올해 오천이백 원이라는 가격까지 아주 짧은 기간 내로 열 배 이상이나 폭등했던 것을 보시면 부인할 수 없는 부분이겠죠. 지금은 사실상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보여지는데 떨어지긴 했지만 당장 올해 초 천삼백 원 가량에 제가 영상에서 공유드리고 추천을 했었는데 기존 애청자분들 수익 많이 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눌림없이 거래대금이 계속 몰리고 있는데 시총 사조 원이 넘어간 상태라 큰 수익을 노리고 진입하겠다 생각하고 진입한다면 다음 눌림목을 좀 기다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비밀 종목으로 참여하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따로 공유해드렸던 빗썸의 알렉스가 있습니다. 지금 채널에서 볼 수 없는 비밀 공개 영상의 내용이 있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수개월 전 참여하신 분들만 볼 수 있었던 비공개, 즉 일부 공개 영상입니다. 보시다시피 공유 나갔던 가격이 이백십칠 건이죠. 이건 국내 코인 유튜버 통틀어 저만 공유했던 종목일 겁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백십 원 저점 구간에서 공유를 드렸었는데 세 배에 가까운 전고점을 뚫어내는 이 차 돌파 후 무려 칠백팔십오 원을 달성하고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현물 시장에서 상당히 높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었겠죠. 다음 종목은 바이낸스에 있었죠. 바로 이 종목 천사츠 비알씨 이십의 대표적인 밈코인인데 나카모토 사토시를 기리기 위해 처음으로 제작된 종목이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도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최근 폭을 위한 매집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 사츠코인은요, 앞으로 코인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비트코인의 가격, 글로벌 경제 요인까지 미래가치에 통합을 할 수 있는 상징적인 종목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상승 가능성은 여전하다라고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장점은 여전히 해외 거래소 종목이라 많은 개미들의 진입이 순탄치가 않고 정보가 크게 알려지지 않아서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거겠죠. 당연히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도 많은 언급을 하지 않는 게 정말 대단한 장점이겠습니다. 한 번씩 주목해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최근에 주목하는 시장이 계속적으로 밈코인 시장과 바로 비알씨 이십 시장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업비트, 빗썸 등 기껏해야 하루 종일 몇십 퍼센트 그치는 종목들과 다르게 비트코인 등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어이없을 정도의 폭등이 매일 일어나고 있거든요. 최근 장세 보셔도 아시죠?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지금이라도 조금씩 공부하셔도 색다른 최고의 먹거리 시장 비알씨 이십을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 반감기를 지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시점인 현재 포트폴리오 만들기 오 부작 중 일부 비알씨 이십 요약 영상 오늘 함께 하셨는데 여기까지 시청한 감사한 시청자분들께 당연히 선물을 안겨드리고 가야겠죠. 비알씨 이십 비트코인 네트워크 내에서 최근 가장 빠르게 바닥 구간을 다지고 매집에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진입 자리가 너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엠이엑스씨, 빙엑스 등 초보분들도 쉽게 거래할 수 있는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된 비알씨 이십 밈코인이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비트코인 자체와 너무 밀접함을 가지고 있다는 게 힌트가 되겠고요. 비알씨 이십 전문가들이 최소 삼십 배 이상 오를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투자를 권유했던 코인이 되겠습니다. 이 차트의 주인공을 오늘 참여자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스팸, 광고, 유료방 업자들을 필터링하는 것이 일 차 관문이겠죠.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이쪽으로 오늘은 문자를 사토시라고 정확히 적어서 보내주세요. 사토시, 숫자 작아서 잘 안 보이시나요? 다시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문자 사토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 채널의 코인 방송은 종목 추천을 빌미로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유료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현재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 업자 필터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안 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런 걸로 거짓말하는 사람 아닌 거 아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종목명 한 분도 빠짐없이 소중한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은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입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는 보다 더 다양한 정보와 해당 채널에서는 공개하지 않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코인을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제 개인 채널에서 그와 관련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수익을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투자하면서 몰려 계신 분들, 그리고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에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제 개인 채널 와주셔서 영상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알찬 정보들로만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와주셔서 채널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김종원 트레이더였습니다.